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온 황금당 이보살입니다.
처녀 시절에 일본에 건너가서 이제 일하시면서 결혼도 하시고 이렇게 사셨는데 일찍 신이 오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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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결혼하셨을 때도 우환이 좀 많았을 것 같은데 평탄하지 않은 결혼 생활을 하셨을 것 같아요. 좀 어떻게 사셨, 사셨는지.
아, 결혼요. 마, 결혼은 마, 저, 저기, 제가 처음에 동영상 찍을 때 하고 싶어서 한 결혼이 아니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는 뭐 비자 때문에 비자가 원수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요즘도 예, 사람들이 점사 보러 와서 얘기하시면 비자 때문에 고민을 마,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막 누구나 다 남의 나라 가서 살라 그러면은 고생을 많이 하겠지만 뜻도 안 맞는 사람도 많이 있고요. 그렇지만 이거 원래가 하려고 결혼이 아, 하려고 한 결혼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더더욱 막 이제 갈등이 많지요. 그래갖고 막 살다 보니까 애들도 예쁘고 이래가지고 막 그냥 눌러 앉아갖고 살게 됐는데, 요렇게 살게까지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호적을 이어갖고 가니까 같이 살 생각이 아니었었는데 본인도 우리 영감님도 같이 안 살아도 된다 하더라고요. 이제 안 살아도 되는갑다 하고 이제 한편으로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지. 근데 뭐 딱 가보니까 집도 한 칸 없는 데다가 우리 영감님이 그때 막 일 그거 오일 쇼크가 와가지고 뭐 전 세계가 다 오일 쇼크가 온 게 아니고 우리 영감님 개인한테 온 거라. 그래갖고 이제 한번 이제 회사가 이제 옆으로 넘어갔지요. 그래갖고 빚도 좀 있고 이제 이렇더라고 보니까. 그래갖고 막 그런 거 가지고는 나한테 뭐 아무 적이 없고 자기가 할 일은 자기가 하고 이제 우리 영감님이 하실 일은 자기 본인이 하시고 알아서 다 하시는데, 내 생각만 할 것 같으면은 아 뭐 비자만 받고 빨리 티 나가 뿌야지 이러면 되는데, 조만한 아들을 보니까 애들이 너무 이쁘고 이렇게 새, 새 엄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보니까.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아이들을 이렇게 내가 돌봐주질 않으면은 어릴 때 꼭 내 짱나게 생겼더라고 보니까. 음. 그래가지고 막, 막 어차피, 어차피 호적은 이었고 막 내가 뭐 억수로 좋아가지고 억수로 좋아가 막 연애해갖고 결혼하는 건 아니지만 막 어떻게 살든 열심히만 살면 된다 싶어갖고 이제 살, 예, 이제 정을 붙이고 이제 기방을 잡아가면서 살라고 이제 봤지.
정을 붙이려고 하셨나요?
집도 새방살이 하는 데다가 처음 가니까 시어머니가 계시고 그때 나이로 아마 팔십이 넘으셨더라고, 시어머니가. 우리 영감님이 막내 아들이 되놓으니까 뭐 여섯 명인가 일곱 명 중에 막내 아들이 되놓으니까 그렇고 이제 애들도 이제 다음 다음 계속 이제 학교를 들어가야 되고 이래요. 그래갖고 또 영감님이 또 몸이 약해가지고 오만 수술을 다 하는 거라. 이제 있으면서 막 십 년 안에 한 십 년 안에 이제 들어가고 딱 일 년 이제 저기를 사는데 이 시어머니가 병원에를 계속 이제 막 입원했다 나왔다 입원했다 나왔다 이러시더라고. 또 좀 있으니까 우리 신랑이 또 계속 병원에 들어가는 거라. 그래 둘이서 교대로 이제 막 병원을 들어갔다 나갔다 하더라고.
아이고, 돈도 많이 나가셨겠네.
엄청 나갔습니다, 병, 병원도. 그래갖고 이제 살면서 뭐 집이 하나 있나 뭐 그렇다고 뭐 집이 없는데 무슨 돈이 있겠어. 있다고 해본들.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 집을 내가 어떻게 똑바로 발아가지고 살아나가야 되겠다. 어쨌든 간에 이 저 새방에서 이 식구들을 그, 건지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제가 이제 우리 영감님이 회사는 이제 계속 하고 있었으니까 회사 이제 낮에는 이제 그 회사의 허드렛일 같은 거, 그 사무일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좀 보고 이제 또 내가 이제 그 한국 사람이니까 조그마한 한국 식당 같은 거 이런 거 그런 것도 이제 좀 찾아서 하고 이렇게 사는데 참 너무 힘들어 갖고 살다가도 막 이래갖고 이렇게 살라고 내가 지금 이, 이렇게 저기 한 게 아닌데 지금 내 계산하고는 다르게 가고 있다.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요. 뭐 어쨌든 간에 이 집에 호적은 넣어갖고 왔으니까 이제 또 영주권 받기가 또 힘드는 기라 또 기나가면 그때는 아직까지 나이가 좀 있으니까 막 이래갖고 저기 하다 영주권 받고 막 어찌 해도 될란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서도 이제 하나하나 이제 기반을 잡아가니까 제가 그 집에 가가지고 삼 년 있다가 집을 지었나? 아, 아니야. 사 년 있다가 사, 사 년 좀 안 돼갖고 집을 지었는가 보다. 어쨌든지 간에 막 영감님이 일단 회사를 하고 계시니까 은행에 돈은 빌릴 수 있으니까 빌려가지고 그거 달달이 붙는 거 뭐예요?
이자,
어, 월부, 월부금이라 하나? 집세 내는 거.
이자, 이자.
어, 그 집 지면은 빌리잖아, 롱.
월세요? 예.
대출금.
대출. 그거 이제 갚아가면서. 그래가지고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우리 큰딸이 빨리 시집을 가쁘대.
음,
그래갖고 결혼해갖고 이 년 안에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가셔가지고 상치고 또 좀 있으니까 또 큰딸이 시집 간다 그래가 또 앵간히 빨리도 시집 간다 싶어갖고 또 근처에 가더라고 보니까 바로 코앞에.
음, 음,
그래갖고 또 막 간다 가니까 좋, 좋아서 결혼한다 가니까 또 결혼시켜줘야지 웃잖아.
음,
결혼시키고 그러고 나니까 막 또 영감이 계속 병원에 들어가고 막 이쪽 어깨에 찢어가지고 수술하고 나와서 좀 있으면 한 육 개월 있으면 또 이쪽에 수술하고 또 막 허리 수술하고 다리 이식 수술하고 사고가 나가고 회사에서 뭐 수술만 해도 이 사람이 열한 번인가 열두 번을 했거든. 계속 병원에 가 들어있고 막 중요한 일이 생긴다거나 뭐 꼭 이 남자가 있어야 되는 일이 생겨도 맨날 병원에 가서 또 들어누워 있으니까 이 집안일을 혼자 다 해야 되는 거라. 집안일 해야 되지, 막 회사 일도 돌봐야 되지, 또 지가 또 하는 전방도 해야 되지. 이래가면서 돌봐가면서 그래 가면서도 어 이제 돈에 욕심이 많아갖고 돈 많이 벌라 가니까 벌면 버는 쪽쪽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나가는 기라.
음,
그래가 막 좀 모자라고 이런 거는 막 보험에서도 나오고 이래갖고 막 하고 이랬는데 <coughs> 그래갖고 이래갖고 이제 세월이 이제 자꾸만 이제 지나가면서 십 년을 어, 한 십 년을 갔다가 사람들이 태어나가지고 결혼을 해가지고 십 년 안에 예를 들어서 아기가 태어나가지고 성장해가지고 시집을 가갖고 평생을 살면서 겪어야 할 일을 십 년 안에 다, 다 겪어붙는 기라. 한 십 년 지나고 나니까 이제 영주권은 받았는데 그 안에 아마 다 받았는데 그때까지 이제 닦아놓은 길이 너무 많은 기라.
음,
뭐 영주권 받고 뭐 했다고 뭐 기 나갈라 해도 닦아놓은 게 너무 많고 들여놓은 게 <laughs> 너무 많고 해온 일이 너무 많고 이래서 또 이제 또 나이도 먹고 가다 보니까 아이고 이제 뭐 여기서 살아야지 뭐 나가면 뭐 할 끼고 나가본들 뭐 별 볼 일 있겠노 싶어가 살면서 일단은 막 사는 동안 사람이 살면서 얼마만큼 자기가 그릇이 되는가 그것도 이제 좀 재보고 싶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래 생각을 하니까 사람이 일만 쎄가 빠지게 한다고 돈은 버는 게 아니거든. 요령이 있어야 되지. 그래갖고 이제 일을 해가면서 이제 또 우리 영감님도 이제 또 몸이 조금 건강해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일을 하면서 그냥 이래가지고는 돈을 못 벌어갖고 이제 부동산에다가 내가 이제 눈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부동산에다 눈을 돌려가지고 어 그냥 살라 그러면은 비싸잖아.
음,
그대로 다 줘야 되잖아. 그래갖고 내가 이제 배워가지고 그 뭐고 경매로 넘어가는 거. 그거를 내가 이제 재판소에 가가지고 서류 찾아가지고 내가 이제 그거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어, 그래갖고 이제 이래 보고 사가지고 금방 팔면 세금이 많이 붙으니까 이제 사가지고 일단은 이제 그때는 경기가 참 좋았어요. 그래갖고 사가지고 수리를 싹 해갖고 좀 빌려줬다가 근데 <clears throat> 사람들이 들어오면 무조건 사 년 이내에는 안 나가더라고.
음,
운이 좋을 때는 그렇게 또 돌아가대.
음,
그래가지고 안 나가니까 이제 세가 잘 나오잖아.
네,
이제 처음에 이제 집을 샀는 게 그냥 이런 집이 아니고 아파트 있지요.
음, 네,
왜 저 고시원 같은 거. 조그만한 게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요래. 일본말로는 용꼬이치라 그러는데 요래 방 집이 요 네 개, 두 개, 두 개, 네 개 있는 거 그걸 샀는데 그게 이제 세가 들어오더라고. 그래 이제 그거 해갖고 모자라는 거는 은행에서 이제 빌려갖고 돈을 좀 빌려갖고 융통을 하고 그래 이제 빌려갖고 해놓으니까 그 이제 세 들어오는 게 착착 쌓이더라고. 뭐 재미있잖아요.
네,
그래 또 열심히 일해가지고 또 이제 그 재판소에 가서 그 자료를 찾아가지고 또 하나 사가지고 수리를 딱 해놓으니까 수리했는 그 달, 그 달에 또 사람이 딱 들어오더라고.
음,
어, 그러니까 그 이제 모이는 게 배가 되잖아. 그래갖고 이거 두 개만 갖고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빌리는 거 마다 이게 은행은 다 끼지 하나씩 이제 조금 조금씩 요래가 그러면서도 이제 다 갚아가면서 요래 하면서 나중에 이제 한 일 년이나 이 년인가 이래 있다가 이제 또 한 개 그렇게 해갖고 샀어요. 그래 이제 세 개를 이렇게 이제 돌리니까 잘 돌아가더라고. 내가 일도 하지 또 장사도 하지 이러니까 뭐 보통 사람들보다 이제 형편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더라고. 그러면 나아지는 것도 있는데 또 들어가는 것도 많아요. 자식들이 많으니까. 그러면서 막 부동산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해보다가 이제 또 그것도 이제 또 경기가 또 이제 끄-, 끊기더라고 보니까. 그 뭐냐 하면은, 어, 큰 부동산에서 이 집을 마구잡이로 막 사다, 사대는 거라. 사가지고 막 그, 그 뭐라 하노, 큰 그룹이 작은 업체는 잡아먹기 쉽듯이 막 그런 현상으로 막 변해 가더라고.
음,
그러길래 이제 거기서 내가 이제 손을 딱 끊었지. 왜 끊었냐 하면은 <clears throat> 경매로 넘어갈라 그러면은 집이 경매로 넘어갈라 하면은 은행에서 경매로 넘어가는 값에서 조금 더 주고 부동산에 사게 해보는 거라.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한테는 좋은 게 안 돌아오는 거야.
그렇죠.
어. 그래갖고 아 이것도 이제 경기가 갔다. 이제 가고 이제 식당도 이래 하다가 음주운전이 막 기비시해지더라고.
음,
그 막 엄청 단속이 심해지더라고, 음주운전하는 거. 그래 이제 요즘은 그때는 막 뭐 식당을 해도 밥 먹고 맥주 한잔 마시고 뭐 차 타고 가다 걸리면은 뭐 어떤 집에서 밥 먹고 술 먹었다 가면 그 집 걸린다고 하고 막 그때 막 그런 문제가 많이 있었거든요.
음,
요즘은 어쩌는지 모르는데. 그래갖고 아 이것도 이제 안 되겠다 싶더라고. 그래갖고 막 이것도 저것도 다 치아보고. 그래갖고 이제 굴 그거 저기 양식 있지요.
네.
양식 굴. 양식 굴 이제 그거를 키운 사람 따로 있고 이제 까는 거 그거 이제 하청업체를 하는 거야.
음, 음,
이제 내가 받아가지고 까, 까는 일을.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원래 일이 짧아요.
음,
이제 반계절 반계절 이러니까.
음,
그래 이제 그거를 하는데
음,
그 일을 너무 잘하니까 이제 서로 이제 나를 막 땡길라 그러는 거라.
음, 음,
그 험한 일인데 일을 이제 너무 잘하니까 막 땡기는데 나도 이제 재미가 있더라고.
음,
아침에 막 세 시에 나가갖고 저녁에 한 다섯 시 돼야 집에 들어오는데 그래도 재미는 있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한 몇 년 하고 나니까 그 굴 알레르기 있지요, 왜?
네, 네.
그게 딱 생기더라고.
어, 원래 없었는데?
예, 원래는 없었는데.
음,
그래갖고 굴 그거 알레르기가 생겨가지고 그걸 이제 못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또 수입이 끊기잖아.
예.
에이, 이거는 와 이리 수입이 많이 끊기노 나는 도대체.
<laughs>
<laughs> 예. 그래갖고 막 그때까지 이것저것 기반 잡아놓은 거는 막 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막 그래도 밥 먹고 사는 거는 걱정 없이 살아가게 저기 했는데, 이제 그게 끊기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저기 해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갖고 이제 천식이 나니까 이제 그 자꾸 기침해가면서 약 지독한 거 먹어가면서 그 갈 필요는 없으니까 약이 더 나쁘니까 그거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거 뭐 기술을 배워야 되겠다 싶더라고. 그래갖고 이거 뭐지? 저거 사회 그 노인들 봐드리는 거 그 뭐라 카노?
복지사.
아, 복지사. 그 밥 먹여주고 뭐 이런 거 하고 이제 이런 거 학교를 갔어. 그
아니 근데 남편분도 계속 돈을 버셨을 거 아니에요?
예, 벌었어요.
어, 반값으로 계속 버셨네요.
아, 그러니까 예, 예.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일은 많이 했어요. 영감님도 일 많이 하시고 나도 많이 하고. 그래갖고 이제 나는 이제 일을 계속 찾았지. 무슨 일을 해도 해야 되니까. 그래갖고 이제 일을 이제 자꾸 찾는데 이제 쉽게 저기 배우거나 할 수 있는 일은 일이 어디 있겠어, 그지요?
그렇죠.
무슨 일을 해, 해도.
그렇죠. 쉬운 일 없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사회복지사 노인들 관리하고 뭐 이런 거 영양 관리하고 이런 거 있지요. 그런 거 이제 학교 댕겨 가지고 면허증을 따가지고 일을 하려고 하니까 그 이제 그 뭐라 카노 노인들 들어가는 집, 아, 요양원 있지요.
요양원. 예.
거기, 거기에 이제 들어가서 일을 하는데 이제 사람들에 따라서 다 그 증세가 뭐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다 틀리지만은 일을 하는데 오늘 가가지고 아침에 가가지고 목욕 싹 시켜가지고 영양제 먹이고 약, 약 먹일 거 있으면 약 먹이고 옷 깨끗하게 갈아입혀 놓고 이제 저녁 때 돼가지고 내가 이제 일이 끝나면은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 내일 또 올게요 이러고 오잖아.
음.
그럼 다음날 가면 없어, 할머니 할매가.
왜요?
어?
왜?
돌아가셨구나.
돌아가시는 기라.
어, 아하.
밤 사이에. 근데 요즘 뭐냐, 뭐냐 하면은 이 의학의 약이 너무 좋다 보니까 내일 죽을 값에 오늘 밤까지는 멀쩡한 거라. 오늘 밤에 당장 죽을 값이라도 이 약이 너무 좋은가 봐 요즘은.
음, 음, 음,
뭐 나중에 죽는다 해도 지금은 당장은 뭐 웃고 막 이래 말하고.
음.
이제 그럴 그때는 이제 뭐 그런 거를 뭐 유심히 보지도 않았고 그냥 자기 일에만 충실했기 때문에 그런 것밖에 몰랐거든. 근데 이제 지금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이제 그래 생각하는데, 그러고 아침에 가가지고 쎄 빠지게 이래가지고 이제 뭐 이쁘다고 머리 빗겨놓고 옷 입혀놓고 이래갖고 이제 돌아오면은 아침에 가서 있는가 싶어가 문 이렇게 열고 인사하면은 오하요고자이마스 이러고 들어가면 없어요. 그리고 어디 가셨냐 그러면 어젯밤에 갑자기 병원에 실려가지고 급행해가지고 돌아가셨다 그러는 거라. 이제 그런 일이 자꾸만 이제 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이 할 짓이 아니더라고 그게.
음.
어.
돈 붙이면 돌아가시고 돈 붙이면 돌아가시고 하니까.
어. 어, 그리고 사람이 펄펄하게 살아가지고 건강하게 막 이러는 일도 하고 뭐 맛있는 거 먹고 놀러도 가고 이러는 거를 봐야 되는데, 이게 뭐 날만 새면 죽었다 하고 없다 하고 뭐 안 보이고 이러니까 그 할, 내, 나한테는 그게 무기가 아니더라고.
음, 음,
근데 그분들은 덕분에 또 깨끗한 모습으로 하시니까 또 고맙죠.
예. 어, 그렇게 생각하면 그런데 그 사람이 죽는 거를 자꾸 접하다 보면 사람이 정신적으로 가버려.
그분들 입장에서는.
음.
그게 멀쩡한 사람은 안 그런 사람은 안 그런데 그게 일이라 그러고 딱 갈라놓고 냉정하게 판단하면은 막 그럴 수 있는 그런, 그런 일인데, 그걸 이제 막 일을 끝내고 집에 가서 이제 잘라 가면은 그 돌아가신 분이 맨날 여기 와서 얼굴이 보이는 기라. 그러니까 그 일을 어찌 하겠노? 그게 안 보이면 괜찮은데 일 끝내고 집에 가서 이래 잘라고 이제 목욕하고 이제 밥 먹고 목욕하고 잘라고 누우면은 막 할매든지 할아버지든지 여기서 얼굴이 아른아른거리는 거라.
신기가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 일을 하지 마라 이거겠지.
음,
지금 생각하니까 이제 그렇게 저기 한 일은 하지 말라고, 맨날 사람 죽어나가는 그런 거 보지 말라고.
음,
이제 워낙 이제 그런 사람이 많으니까. 그리고 그 일을 못 하겠더라고. 그 죽은 사람들이 하도 앞에 와서 아른거리서 와서.
음,
그리고 이제 그것도 이제 그만두고, 아, 이거 이제 도, 도저히 이 일은 내가 나한테 적성이 아니다, 못 하겠다. 그래가지고 또 식당에 아르바이트 하러 갔지. 그야말로 선생님 말씀 잘하시지요. 식당 가서 그릇 닦으라고. <laughs> 식당 가서 집에서 놀 수는 없으니까 아깝잖아.
음,
이제 열심히 이제 일을 해야 또 나이 먹어서 편하지 싶어갖고 이제 무슨 일이든지 찾아서 한다. 이 식당에서 일을 하니까 아이고 씨 더러워 죽겠는 기라. 아, 개 코도 아닌 게 막 잘난 척하고 막. 그것도 이제 어릴 때 그런 소리 들어서 하면은 괜찮은데 어지간히 나이 먹어갖고 그런 소리 들으니까 딱 듣기 싫대.
음.
막 이게 희한 얄궂은 소리 막 해서고 이래가. <laughs> 그래갖고 막 그것도 막 한, 한 오, 육 개월 하고 때려쳐보고 막. 그래가 다음에는 이제 이것도 안 되겠다 싶어. 이 미용 에스테 있지요. 이게 이제, 예, 예, 예.
아, 예. 미용사, 피부관리사.
피부 관리하고 뭐 예쁘게 하고 이런 거.
음.
근데 지 얼굴 한 개도 안 예쁘니까 뭐 관심도 없는데 <laughs> 너무 얼굴 이쁘게 할 기라고. 가가지고 이제 뭐 마사지 하고 막 이런 거 막 기술 배우고 이래갖고 그것도 힘들더라고.
힘들죠.
그것도 공부하는 것도. 그래갖고 이제 공부해갖고 그 이제 면허증 따가지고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제 그 쪼매나게 이제 했어. 밖에까지 못 나가니까 힘들어서 하는데, 내가 옛날에 그 뭐랄까노 그거 스포츠 마사지 있지요.
예, 예.
그걸 내가 좀 배웠었거든 옛날에.
아,
그래갖고 이제 그거 하고 이래 하는데 그게 인기가 더 많더라고.
음, 음,
얼굴보다 다들 간판에는 관심이 없어 일본 사람은. 뭐 연예인 외에는 그렇게 관심 없다. <laughs> 그래갖고 막 어. 그래갖고 이제 잘 됐어요. 손님도 예약식으로 해갖고 이제 꾸준하게 오고 이랬는데 한 한 달 반쯤 앞에까지 예약이 들어 있었거든.
음,
근데 막 재작년 저기 뭐야 재작년 우리 아들이 딱 결혼식 하, 하는 달에, 그 달에 이제 아들이 딱 결혼하고 나니까 예약 들어와 있던 게 하루에 막 다섯 여섯 개씩 캔슬이 캔슬이 딱딱딱딱딱딱 돼가더만은 열흘도 안 돼가 캔슬 다 돼버려 일이.
음, 어,
어. <clears throat> 이제 그 전에 이제 막 이 신명님 오셔갖고 다리에서부터 막 이렇게 자꾸 올라오시는 건 알고 있었고, 그래서 아 이게 이제 손님 예약을 다 끊는 거 보니까 이거 안 되겠다.
음, 음, 음,
응. 그리고 이제 이거 신받아야 된다고 막 그러면서 내가 여 한국에 좀 보러 내가 오고 그 세, 서울에 세 사람한테도 보러 가고 여기도 오고 이랬거든요.
음,
아니 그렇게 신명님이 오시면 일도 그렇게 거들을 내보가.
음,
그 굴 일 그거 할 때도 그런 병을 안 줘도 되는데 안 주면은 야가 계속 이거 하지 싶어갖고 그 병을 준 것 같아.
음, 음, 음,
그걸 그만두고 나니까 깨끗해. 아무 일도 없어.
음,
그래가지고 예, 먹는 거는 상관없어.
지금은 또 굴 먹어도 상관없어요? 아.
어, 지금 괜찮아 또.
음,
그래서 그때 고, 그때만 그런 것 같아 보니까 이제 그 일을 못하게 하려고. 어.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말을 하기에는 짧지만 그거 경험해가면서 이 나날이 경험해 가야 되니까 얼마나 길겠어, 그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길게는 얘기 못하고 짧게만 얘기하는데, 아, 요즘은 한국도 참 살기가 힘들지만은 일본은요, 이 한국보다 살기가 아마 더 힘들 거야. 이 하루 하루 살아가는 게 정말로.
음,
근데 이제 어, 막 지금 한국은 잘 모르겠는데 이 일을 한다거나 뭐 친척이 있고 이러면은 어째 뭐 일을 내가 한 달쯤 안 해도 한 달 정도는 어째 뭐 어디 가서 개길 수도 있잖아.
네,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런 게 없어.
음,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막 꼭 지일 지, 지가 해야 되고 지가 먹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아무리 친척이라도 가서 뭐 며칠이 있다거나 뭐 이런 게 없거든.
음, 음.
뭐 장사가 나서 가, 가더라도 뭐 그날 그날 박치기로 가야 된다. 집에 돌아간다 요즘은. 그러니까 뭐 아무도 뭐 이래 엄청 친해가지고 막 형제처럼 지내고 막 이런 사람들 같으면은 별개인데 막 대충 친척이다 하고 이러면은 막 너무하고 똑같다. 어, 뭐 그럴 때만 보고 뭐 무슨 대소사 일만 있을 때만 보고 그 외에는 이제 볼 일이 없다 보니까 어, 요즘은 사람들이 참 메마르더라고요. 근데 한국 사람들도 그렇더라. 요즘은 뭐 오라 오라 해서 가보면은 개 코도 아닌데 오라 오라 그래갖고 이, 이 참말로 뭐 저기 한가 싶어갖고 뭐 쌀밥이라도 한 그릇 줄란가 싶어갖고 가보면은 지 신세 한탄 먼저 한다. 문디 지랄하고 막 그래갖고 가지도 못한다. <laughs> 그래갖고 <laughs> 오늘은 제가 일본으로 가서 어, 신내림을 받기까지 어, 살아오고 경험했던 일들을 이야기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